제이 장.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개를 쌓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고루 곡식더미에 이른즉 십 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오십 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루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학개가 말씀을 선포하던 시기는 포로 귀환령이 내려진 지 십팔 년이 지난 시점이었어요. 우리나라도 독립을 경험해 본 적이 있죠. 포로에서 해방된 백성들이 얼마나 설레는 마음을 안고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었을까요? 예레미야에게 임했던 예언의 말씀대로 정말 놀랍게도 고국에 돌아오게 되었어요. 하지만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쉽지 않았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 때문이었죠. 또한 바사를 비롯한 주변 강국들의 눈치도 봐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자체적으로 이 일을 해결하자고 열심을 다해보았지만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았어요. 왜인가요? 지난 일 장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의 이슬을 그치시고 땅의 산물을 황폐하게 하셨기 때문이었어요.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바사 제국의 눈치를 보면서 소출도 없이 그저 고된 노동을 해야 하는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시대만 바뀌었지 마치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을 보는 것 같지 않으시나요? 적절한 소득이라고 만족하며 살아가지만 여전히 넉넉치만은 않은 삶을 살아가요. 사람들과의 관계라도 문제가 없다면 좋겠지만 관계가 틀어지고 때로는 쉼을 누려야 할 가정에서조차 마음을 잘 나누지 못하게 되는 상황들이 생기죠. 이때 우리는 하나님, 제게 왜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건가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상황을 헤쳐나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고 탄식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이 바로 이것이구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학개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백성들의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이었어요. 물론 현실적으로 필요한 조치들이 있었어요. 따져보면 정책적으로나 재정적으로 이해타산이 맞지 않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나 대단한 것이 아닌 보잘것없어 보이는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임재와 예배의 처소가 마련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시급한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불꽃이 꺼지지 않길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은 예언이 주어진 시기에 따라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일곱째 달에 예언이 주어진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이고 그 다음에는 아홉째 달에 예언이 주어진 십 절부터 끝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먼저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볼까요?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아멘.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비롯한 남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했어요. 여기서 눈여겨볼 부분은 남은 백성이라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 삼 절에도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삼 절을 보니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말씀하고 계셔요. 선지서에 너무나 많이 등장하고 있는 남은 자, 어떤 표현인가요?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낸 백성들을 일컫는 표현이에요. 여기에는 아마도 예루살렘에 귀환한 모든 포로들이 해당될 거예요. 포로로 살아가던 백성들 가운데 열정을 가지고 귀환한 백성들은 너무나 적은 소수였어요. 이 존귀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질문하고 계신 거예요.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솔로몬의 성전을 말씀하시는 거죠.
성전 기초 공사만 해놓고 십육 년이나 멈추어 있었지만 이제 학개의 말씀을 듣고 공사를 재개한 지 일 개월 만이었어요. 하나님은 질문하셔요. 지금 너희 눈앞에 보이는 이 성전이 어떻게 보이느냐? 어떻게 보였을까요? 하나님도 잘 알고 계시듯이 너무나 보잘것없어 보이지 않느냐 말씀하셔요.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걸까요? 다시 순수했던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길 바라시는 거예요. 십육 년 전 예루살렘 땅에 첫 발을 내딛고 황무지가 되어버린 그곳에서 성전의 기초를 놓았을 때 어땠을까요? 에스라 삼 장 십이 절을 보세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아멘. 기쁨의 통곡이었어요. 또한 슬픔의 통곡이기도 했을 거예요. 우리의 형편에 다시 지을 수 있는 것만이라도 귀하지만 이렇게 초라할 수가 있는가? 만감이 교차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초라한 성전 기초가 십육 년이나 방치되었어요. 얼마나 더 초라해 보였을까요? 이제 말씀의 은혜를 받아 힘을 내어 다시 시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사 절을 보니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오 절도 계속해서 보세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애굽에서 나올 때 언약한 말을 잊지 말거라. 모세에서 다윗의 시대를 지나 여전히 지금도 너희에게 나의 영이 함께하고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상황이 현실적으로 볼 때 비관적이어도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해요. 하나님의 언약이란 세상 군왕과 했던 약조와는 달랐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지원은 세상과 다르게 초자연적인 것이었어요. 그 조건은 단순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뿌리를 내리도록 언약적인 의무를 게을리하지 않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명확히 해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냐, 하나님의 나라냐, 우리의 인생이냐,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인생이냐. 세상의 다른 권세에 이바지하는 것은 희생이고 굴욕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대상이 하나님이라면 전혀 이야기가 달라지는 것이죠. 여전히 우리는 언약의 의무를 감당할 책임이 있어요. 이것은 책임이기도 하지만 곧 특권이기도 해요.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특별한 칭호가 나오고 있어요. 무엇인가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학개의 말씀에 총 열네 번이 사용되고 있는데 일 장에서 다섯 번, 이 장에서 아홉 번 사용되고 있어요. 구약 성경 전체를 보면 두 장밖에 안 되는 학개의 성경의 분량에 비해 사용된 비율로 보았을 때 두 번째로 많은 비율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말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만군의 체바오트라는 말이 붙으면 하늘의 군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감동되어 살아가길 바라시나요? 그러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마주하는 것을 불가피한 것으로 생각해야 해요. 왜냐하면 만군의 여호와 이름은 바로 그럴 때 어울리는 표현이기 때문이죠. 처음으로 이 표현을 사용한 인물이 누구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골리앗을 무너뜨렸던 다윗의 외침이었어요. 하나님은 성전이 무너진 지 칠십 년이나 지난 시점에 아무리 초라해 보인다 할지라도 백성들의 고사리 같은 손으로 영광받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렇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거예요. 이제 또다시 세 달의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은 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라 말씀하시면서 두 가지 중요한 점검을 해주시는데요. 십일 절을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하나님은 먼저 예배를 점검하셔요. 하나님께 드려야 할 성물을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구별해야 하는지 다시금 율법의 정신을 기억하게 해주셔요. 이렇게 예배를 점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삶을 점검해 주셔요. 너희가 이전에 무기력하게 재건을 멈추어 있던 때를 기억해 보아라 말씀하시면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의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하시면서 십구 절을 보시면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기 시작한 오늘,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어제와 오늘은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로 나뉘어요. 현실적으로 비관할 것밖에 없어 보이는 우리의 현실이라 할지라도 관계와 재정의 유무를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려요.